찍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엠비씨?
대한민국 만세! 대한국민 만세! 만세! 대한국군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보세요. 경찰관들께 부탁드립니다. 길 가는 사람까지 이 집회장으로 몰아넣어서 아홉 명 넘게 만들지 마세요. 그것을 빌미로 날 구속시키려 하지 마세요. 엠비씨 잘 들으세요. 길 가는 사람까지 이 집회 현장으로 집어넣어서 아홉 명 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자, 우리 우리 예, 보도진을 향해서 그래 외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여기 집회 하세요. 빌미를 주지 마세요. 자, 우리 엠비씨 기자분들께 알려드립니다. 경찰관님들, 저희들은 아홉 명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아홉 명 집회 원칙을 준, 준수하고 있기 때문에 길 가는 사람까지 이 집회 현장으로 몰아넣어서 아홉 명 넘게 만들지 마세요. 의도적으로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들 날 구속시키겠다는 겁니까? 그러니 저희들은 우리 유튜브들 다 찍고 계시죠? 아홉 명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시점에서 어제 있었던 상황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 점 오 톤 저희들 집회 무대 차량을 이곳에서 설치하려고 집회 신고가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집회 신고가 되어 있는 이 장소에 설치하려고 오니까 경찰관들이 몰려와서 저희 차량을 견인하려고 레카차를 동원했습니다. 그리고는 이곳에서 집회를 방해했습니다. 저는 행정명령, 듣도 보도 못한 행정명령, 이동명령을 타결하겠다는 통보를 그 현장에서 받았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저를 인신구속하겠다는 명령이었습니다. 저는 알 수 없이 오늘 행사를 위해서 차를, 무대 차량을 뺐는데 삼 점 오 톤 트럭은 집회를 할 수가 없고 일 톤 미만은 집회를 할 수 있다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 나라 법이 어느 근거로 그렇게 작동이 되었는지 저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laughs> 지멋대로.
이것이 저게 어제의 상황이었는데 저는 할 수 없이 차를 빼서 도로를 방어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뒤로 남대문 경찰서 소속 교통경찰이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제 일거수일투족을 방해했습니다. 그리고 남대문 관내를 벗어나니 종로경찰서 관내 경찰 차량이 또 따라붙어서 계속 따라다니고 종로에서 남대문 들어오니까 또 남대문 경찰서 소속 경찰 차량이 또 따라붙이고 해서 저를 정말로 어처구니 없게도 압박을 가했습니다.
야, 야, 야,
저는 알 수 없이 지금 왼쪽에 보이는 주차장에 차를 파킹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그곳에 경찰관들이 저의 차량, 무대 차량이 움직이는 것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그곳에는 오늘 행사를 위해서 방송 장비들이 다 실려 있는데 그 장비들을 하나도 내리지 못하고 저희들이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들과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부근에 호텔에서, 모텔에서 숙식을 했는데 그 앞에 경찰관을 배치해서 지금도 배치하고 있습니다. 경찰관들을 배치해서 지금 저의 일거수일투족을 탄압을 했습니다.
물이 떨어져요. 아, 네네.
이것이 자유대한민국에서 백주대낮에 벌어지고 있는 엄연한 사실이라는 것을 잠시 여러분께 보고드렸습니다.
아, 아, 진짜, 진짜 여기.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경찰관 여러분, 여러분들은 젊은이들입니다. 지금 버마 사태를 보십시오. 버마에는 경찰관들이 그리고 공무원들이 분노하고 나섰지 않습니까?
캐머라.
군사 독재, 군사 쿠데타에 항거하는 경찰관들, 공무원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고 있습니까? 청년들이요, 그리고 경찰관들이요, 젊음이라는 것은 불의에 항거하는 용기입니다. 불공정에 항거하는, 분노하는 용기 있는 자들이 바로 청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기성세대를 향해서 돛단배들이라고 많은 손가락질을 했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분노하지 않는, 저 불공정에 저항하지 않는 경찰관들, 청년들이라면 이미 여러분들은 청년들이 아닙니다.
우리 기성세대들을 향해서 욕하거나 폄하하거나 손가락질을 하지 마세요. 이미 여러분들은 청년들이 아니요 젊은이가 아닙니다. 비굴함입니다. 비굴한 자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어저께 있었던 상황이고 제가 갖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한 마지막 호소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호소입니다. 여러분, 국민들을 향한, 젊은이들을 향한 마지막 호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떨어뜨렸어요.
여러분들은 상부의 지시로 움직이고 있겠지만 불의한 상부의 명령에 저항하지 않는 여러분들 양심에 호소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양심에 호소하시기 바랍니다.